안녕하세요. 저는 메이븐 기술연구소 신윤아 주임입니다. 이번에는 메이트 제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이트 제어기는 솔리드웍스 2016에 새로 출시가 된 기능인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서 2016의 신기능인 메이트 제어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이트 제어기 사용하는 이유는 어셈블리에서 구동이 많이 되는 부분에 제어가 힘들 경우 제어를 쉽게 하기 위해서 탄생한 기능이고요. 이 어셈블리 같은 경우도 이 앞에 있는 회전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arm 부분, 뒤쪽엔 또 다른 arm이 또 있죠. 그리고 베이스 부분까지 회전하는 기능이 여러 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즉, 이 어셈블리만 해도 구동되는 부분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모양으로 움직이시는 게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쉽게 움직일 수 있는 메이트 제어기를 작업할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작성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ull-down bar에 가보시면은 삽입에 메이트 제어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메이트를 먼저 추가를 합니다. 기존에 이 어셈블리 설정을 했을 때 들어갔던 메이트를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 메이트에서는 당연히 움직이는 각도 한도 메이트라든지 거리 한도 메이트, 얘네들을 움직일 수가 있는 메이트죠. 그런 메이트를 추가를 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메이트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리미티드 앵글이라고 해서 각도 한도 메이트가 있죠. 각각 1번부터 7번까지 제가 select을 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 제가 지금 메이트를 추가를 했습니다. 쭉 추가를 했고요. 그러면은 메이트별로 하나씩 하나씩 하나의 목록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위치값을 지정을 하면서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미티드 앵글, 각도로 되어 있는 각도 한도 메이트이기 때문에 각도를 움직여 보시면은 이미 설정되어 있는 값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원하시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잠깐 숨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다가 원하시는 배치 방향, 만약에 수치값도 입력도 가능하시고요. 원하시는 배치 방향에 대해서 모양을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원하시는 위치를 발견하셨다, 이렇게 보시겠다라고 하신다면은 각각의 리미티드 한계 설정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자, 위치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 위치에 대해서 네이밍을 정해주시고요. 저는 위치 2로 해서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어를 하다가 다른 연관관계 때문에 움직이는 게 힘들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메이트를 구속을 걸어놓고 원하시는 방향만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시면서 내가 원하는 방향 설정 끝, 위치 추가.
한 세 가지 정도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설정했던 위치랑 두 번째, 세 번째에 대해서 애니메이션이라는 항목이 생겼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은 계산 애니메이션이라 있기 때문에 한번 계산하게 되면은 제가 했던 움직임을 방향을 계산을 해서 쭉 움직임을 볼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우측에 보시면은 메이트에 대해서 움직임을 애니메이션 AVI 파일로서도 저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하실 때 위치값 확인, 필요하시다면은 애니메이션까지 저장하셔서 사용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메이븐 에듀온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거나 콜로 전화 문의를 주시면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